이거 이거 배틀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맥센세입니다. 자, 이번엔요 2026년 눈 오던 어느 날 의정부에 위치한 러쉬 그라운드에서 브레이킹 키즈 배틀이 열렸습니다. 비보이 러쉬 형님께서 러쉬 그라운드를 운영하시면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는 대한민국 신세대 브레이킹 댄서들의 도전과 발전을 응원하고자 이 대회를 개최하셨다고 합니다.
러시의 차비로 열리는 RSG잼
그리고 추가로 저도 어릴 적에는 정말 연예인 보듯이 선배들의 춤을 곁에서 보며 열정적으로 춤을 춰왔고, 아마 이러한 부분을 러쉬 형님도 잘 아시기에 이번 처음으로 RSG 잼 대회를 열게 된 큰 동기가 되었던 것이라 생각합니다.
비보이 중에 가장 최고가 아닌가 소개합니다. 퓨전 MC 빅보이 플렉스.
RSG 잼 저지쇼가 이어지며 대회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러시가 비보이 플렉스.
도파민 폭발시키는 일렉 음악과 함께 퓨전 MC의 비보이 플렉스 형님께서 춤을 추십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오우, 내게로 와. 잡았죠?
Nice.
정말 편집하면서 소리 여러 번 질렀잖아요. 비보이 플렉스!
다 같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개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Crew B-boy Nesco.
제가 정말 좋아하는 비보이, 비보이 네스코! Let's get it! 와, 후려치기 미쳤다. 괜찮아요. 이대로 음악 흐름 그대로 타고 갑시다. 와, 시몬스 침대. 아, 너무 좋아.
소개합니다. 리버스 크루 B-boy 시노비.
정말 멋있는 비보이가 등장하죠. 호! 정말이지. 음악을 놓치지 않는 남자. 예! 아마 여기 있는 비보이 중에서 가장 toplock을 잘하지 않을까. 하지만 toplock만 하기에는 섭하죠. 음악에 맞춰 어느 정도 프리스타일 테크닉까지. 단지 모자가 걸렸을 뿐이에요. 다시 재정비 후 nice. 야, 역시 리듬을 타는 남자, 여유가 멋을 만든다. 마지막으로 비보이 신우비였으며 RSG 잼의 저지쇼가 모두 마무리됩니다.
4강 첫 번째 배틀, 여러분의 뜨거운
첫 곡부터 미쳤습니다. 바로 house battle! 비보이 창희가 먼저 선보입니다. 멋지게 등장한 만큼 기대가 큽니다. 초반부터 가장 자신 있는 레파토리로 밀고 가는 것 같네요. 정말 유연하죠? 남들이 하기 힘든 동작들이죠. 동작 자체가 크므로 체력 소모도 장난 아닐 텐데 비보이 창희의 에너지는 지칠 줄 모르는 것 같네요. 끌어주는 멜로디 부분도 UFO 스핀으로 잘 표현했네요. 이어서 비걸 민지가 등장합니다. Power move 콤보와 flexible한 flow까지 깔끔했습니다. 이어서 비보이 민규가 나섭니다. 음악 제대로 잡혔습니다. 방금 건 너무 좋네요. 이야, 배틀 재밌다. 이어서 비보이 디제로. 착지가 살짝 아쉽긴 했지만 오, creative. 다시 멋지게 go down 후 모양 유지하며 freeze. 바로 이어서 2라운드 출격하는 비보이 창희. 1999. 오, signature move. 이에 바로 루틴으로 반격하는데 나왔습니다. Signature freeze. 정말 대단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 8강 두 번째 battle이 시작됩니다. 먼저 비보이 카이가 나섭니다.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싶은 기술이죠. 잠깐만. 야, scissor spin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네요. 가자! Has freeze. 다음으로 비보이 켈리. 탑락 에너지 너무 좋은데요. 오, 한손 토마스 windmill 토마스 콤보. 저도 저거 토마스 windmill 콤보 연습할 때 많이 했었죠. 아, 뭔가 아련하네요.
Yes, yes.
Keep going! 실수를 하더라도 다음 거에 더 잘하면 됩니다. 어차피 음악은 흐릅니다. 분위기 너무 무서워요. 그들은 매우 진지합니다. Kids battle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기세 싸움이 장난이 아닙니다. 배틀이 이렇게 재밌어도 되는 건가?
저 깜짝 놀랐잖아요. 스타일 정말 박력 있습니다. 또 틀어버렸! 아직 안 끝났지? 보아하니 결정적인 부분에서 음악을 잘 맞추네요. 다음으로 비보이 민차 사뿐히 리듬을 타고 있습니다. 표현력 좋습니다. 에너지있게 앞 swipe 후 footwork 자세 훅을 통해 바로 적응 power move로 전환, 어느정도 원심력을 살린 상태에서 wind head freeze 콤보로 이어간 후 비보이 카이에 맞서 똑같이 scissor spin을 선보이는데 괜찮습니다. 계속 이어가주세요. 옷이 미끄러지며 실수가 있었지만 끝까지 해냅니다. 기본 chair freeze를 응용한 flow 동작을 이어가며 마지막 한 방을 위해 19을 돕니다. 방향 잘못 잡은 거 귀엽네요. 다시 한번 비보이 킬리가 등장하고 본인이 준비하던 레파토리를
잡았죠?
chair freeze 느낌있게 잘 잡혔습니다. 이게 바로 배틀 분위기죠. 배틀을 하는 동안 치열했지만 역시 마무리는 서로의 respect으로 훈훈하게. 자, 이번 battle은 제가 재밌게 봤던 battle인데요. Holy! 이번 battle이 더 치열하네요. Nice nice 이거야. 비보이 로만, 최근에 저랑 battle도 같이 참가했던 귀여운 동생이죠. 실력이 정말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초반부터 바로 signature freeze. 이래도 되는 거야? 어?
잡았죠?
그동안 갈고 닦으며 만들어둔 레파토리를 쉬지 않고 선보이는 비보이 로만. 방금 춘 동작은 정말 잘 만들었네요. 비보이 로만이 첫 번째 라운드를 정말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곧 상대할 비보이 골드피쉬, Let's get it! 전혀 기죽지 않습니다.
잡았죠?
처음 스타트 반대 전환으로 포인트 잡는 거 좋네요. Oh my God! Legend legend. 저도 당시에는 크게 놀랐습니다. 할 수 있어! 이어서 2라운드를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비보이 로만. <laughs> 아니 이게 왜 여기서 나와. 깜짝 루틴으로 등장한 비보이 마갱. 비보이 마갱 보여줘! 음악을 smooth하게 맞추며 power move도 자연스럽게 연결. 남들이 하기 힘든 power move를 쉽게 해내버리는 마갱. 이야, head spin에서 elbow 1.5도 가볍게 하고 beat killing freeze도 아주 좋고요. 음악 듣는 센스도 좋습니다. 자, 이를 상대할 댄서는 비걸 나오.
Freeze 중 top tier에 해당하는 카포에라 freeze. B-girl 나우는 벌써부터 수월하게 하네요. 여기서 모두가 깜짝 놀라는데요. 와, shoulder freeze로 멋지게 마무리. 이걸 보니까 정말 유연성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유연성 높이기엔 역시 올바른 스트레칭 습관. 스트레칭이 부상도 예방하고 춤출 때 폼도 더 멋지게 만들어주니 스트레칭을 안 할 수가 없겠죠. 다시 배틀 본론으로 갑시다. 오, 에너지가 확 달라진 거 보세요. 사뿐히 다가가서 이렇게 air chair freeze. 아니, 끝난 게 아니었군요. 비보이 마갱 다시 한번 출격합니다.
그죠?
파무의 꽃 headspin으로 멋지게 라운드를 이어갑니다. 그렇게 비보이 마갱의 라운드가 끝난 후 이에 smooth하게 등장하는 비보이 골드피쉬.
기대됩니다. 그의 라운드.
에너지 뭐야? 어? 진짜 실제로 처음 봤는데 엄청 놀랐습니다. 코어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Move 자체도 옛날 어렸을 때 비보이 이세이를 보는 기분이었어요. 이야, 이렇게 8강 세 번째 battle도 끝이 납니다. 점점 갈수록 재밌어지는데요. 바로 이어서 8강의 마지막 battle도 놓칠 수 없죠. 이 battle이 더 재밌습니다. 우선 시작부터 루틴으로 기세를 잡고 진짜 legend legend. 벌써부터 분위기 폭발했죠. 이걸 어떻게 참아? 어? 이건 못 참지. 다이나믹하고 시원하게 1라운드를 소화해내는 비보이 B1. 오, fresh. 춤에 대한 센스도 남다릅니다. 오, 음악 듣고 있어요. Listen to the music. I told you, I told you. 제가 말했죠? 어, 뭐야? <laughs> 이거 보세요. 제 스타일입니다. Physical 장난 아니고요. Holy bang bang 사거리. 이거 저는 100점 주고 싶네요. 오, 이 친구 매력 있네요. 아, 깔끔했습니다.
음악을 느끼고 있어요.
자, 다음으로 비보이 스프릿. 당시 춤추는 모습을 처음 보았지만 전혀 긴장하지 않고 잘하더라고요. 이런 풋워크 좋아요. 깔끔했던 라운드. 이에 비보이 쿠모가 나섭니다. High technique power move.
야, 신경전 대박. 와, 와, 배틀 분위기 정신 나갔습니다. 아, 여러분, 아? 자신감이 압도적인 비보이 B1. 여러분, 방금 보셨습니까? Headspin 이거 반대로 돌고 있어요. 아! 이야, 코어 힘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려서 멋지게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Nice go down. 이거 너무 잘하는데요? 오늘 날이구나 비보이 B1! 마지막 제스처 레전드 레전드. 뭐야, 알고 보니 손목으로 돈 019이었습니다. 야, 이것도 이제 봤네. 오, 방금 동작 제 스타일인데요. I like it. 자, 장전하시고. 풋워크 대박. <laughs> 와, 아니 왜 한 대 더 때려? 진정하라고. 그래도 마무리는 역시 서로 간의 respect. 진짜 이번 배틀도 쩔었습니다, 진짜. 와.
서로 사이 안 좋니? 우리 심사위원분들 세 분들 고민이, 이거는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과연 이 배틀의 승리팀은?
2,
만장일치로 승리해버리는 B1과 스프리트. 이야, 이러면 다음도 기대가 더 되는데요? 4강도 참지 못하죠? 바로 들어갑니다.
1,
4강의 첫 번째 라운드를 장식해줄 비보이 민큐. 과연 또 어떤 스타일을 선보여줄지. 반복 동작을 통해 컨셉의 느낌을 강하게 보여주며 역시 디테일합니다.
오케이, 이데니스 민규 비로.
시작부터 냅다 비트 killing 해버리는 비보이 데니스. 비보이 데니스 show me what you got. Wow! 손을 안 쓰며 정수리로 지탱해서 일어난다. 야, 레전드. 학다리 freeze까지. 이에 쉬지 않고 압박하는 비보이 창희. 가볍게 덤블링 스타트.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역동적으로 몸을 많이 움직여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춤이 더 재밌어질 겁니다. 아, 젊음이요. 아. 반대로 이 친구는 상체 밸런스가 정말 좋은데 약간의 체력과 속도만 더 상승시키면 정말 더 멋있어질 것 같습니다. 안정적이게 스핀. 방금 들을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비보이 민규. 호우, 저 디테일한 flow.
음악에 맞춰 한번 휘감아주고, 호, 팔의 움직임을 저런 식으로 응용할 수 있군요. 이에 센스를 발휘하며 등장하는 다시 한번 비보이 데니스. Nice control. 스타일 너무 좋네요. Freeze까지 뿜! 이렇게 battle이 끝나고 <laughs> 아니, 왜 이리 쿨해. 시작부터 오늘의 에이스 비보이 비원이 매섭게 선방을 칩니다. 반대 전환 너무 좋아요. Smooth footwork 컨셉 제대로 잡혔죠? Oh my god. 타겟을 제대로 노린 비보이 비원. 마무리 freeze까지 럭셔리하게 깔끔. 이에 그가 나옵니다. 비보이 골드피쉬. 임팩트 장난 아닙니다. 분위기 탈 때 끝까지 달려야죠. 호, 한손 19 drop. 아직 원심력이 남아있습니다. 오, 음악을 타면서 계속 놓치지 않고 있어요. 야, 여기서 한 번 더 한다고? 멋지다 골드피쉬. 그럼에도 여유롭게 등장하는 비보이 스피릿. 춤에서 멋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우, 이런 에너지 무조건 필수죠. I like it. 신선한 컨셉. 어우, 카리스마 있는데요. 자, 이어서
We got now. Oh!
Beat killing.
Now start.
음악의 리듬을 정말 잘 맞추네요.
Oh!
이에 매섭게 등장하는 비보이 비원. 적당히 비원만의 스타일을 맞는 통래파를 선보인 후 무난하게 마무리. 마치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 무섭게 반격하는 비보이 골드피쉬. 센스 장난 아닙니다. RSG 잼의 첫 MVP일 것 같은데요. Freeze랑 적당히 조합이 잘 어울려 음악 맞추기에도 좋고 비보이 골드피쉬, 이 친구 정말 기대가 되네요. 이건 살짝 아찔했습니다. 그저 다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번 battle은 정말 trick and combo. 심사위원분들도 오랜만에 보는 춤에 계속 미소를 짓게 됩니다. 이번 RSG 잼 첫 번째 행사를 개최하시며 이에 러시 형님께서 감사 인사를 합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는 게 보여서 되게 좋은데 뭐 외국 비보이들 있잖아요. 비보이들 보면서 뭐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연습실에서 연습하면 된다는 걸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좀 주위에 가르쳐 주시는 분들 많잖아요. 열심히 배우고 하면 충분히 우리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어느새 RSG 잼 결승전까지 왔습니다. 배틀 시작 전 서로 악수로 인사를 먼저 나누고
박수와 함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됐어요?
뭘까요? 춤을 계속 출수록 그의 move는 더 부드럽습니다. 호, 저런 여유로움. 결승전이라 긴장이 덜 될 거예요. 제 경험상 매번 예선전이 제일 긴장되거든요. 아마도 비보이 민규도 긴장보단 오히려 즐기고 있을 겁니다. Freeze까지 깔끔했습니다. 이어서 반격하는 비보이 스프리트. 기선제압과 동시에 다이나믹한 go down. 중간에 chair freeze도 파워풀하게 잡고 2000 스핀 기술을 들어가기 전 컨셉 동작 좋은데요? 자, 다음으로 high technician 비보이 창희 Show me the breaking. 역시 유연해요. 비보이 창희만의 저공 power move 콤보. 그리고 줄루 스핀으로 일어난 후 호! Nice 스토리텔링. 이에 바로 자신있게 나서는 비보이 B1. 비보이 창희와 같은 팀 소속인 브레이킹 포인트의 비보이 B1이 나섭니다. 19을 자유롭게 정말 잘하네요.
잡았죠?
Freeze까지 깔끔하게. 아직 끝나지 않았지? 더 소름 돋는 건 아까처럼 반대로 돌았다는 것. 이에 비보이 민규가 다시 반격합니다. Let's go! 어, fresh. 비보이 민규 끝까지 세련된 춤으로 멋지게 마무리. 다음으로 비보이 스피릿이 선보입니다. 결승전이라 자신감이 남달라요. 어우, 푸워크 파워, 파워! 다시 비보이 창희. 갑자기 뭔가를 주시하는데, 야, 뭐야 이거 센스 봐라. 비보이 창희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본인만의 남은 레파토리를 완수합니다. 학다리 please!
오케이, 여러분, 우리 네 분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종 우승자는 비보이 B1 and Spirit RS잼 볼륨1 최초 우승을 거머쥡니다. 이렇게 해서 RS잼 볼륨1의 battle이 모두 잘 마무리됩니다. 열정으로 무대를 가득 채워준 모든 브레이킹 댄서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냅니다.